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보훈 대상자 가족을 초청해서 오찬을 함께하고 보훈 개념에 관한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저는 한마디로 문재인의 가증스러운 보훈쇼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보훈에 관해서 엉뚱한 개념을 도입을 하고, 두 번째는 그동안 각종 국가안보나 보훈 사건에 관해서 그가 보인 언행을 보면 보훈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에 대한 보상 문제, 예우 문제에 관한 진정성이 과연 그에게 있는가라는 의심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왜 문재인의 보훈쇼인가를 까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독립이나 호국처럼 민주화 운동도 보훈의 대상으로 삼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아니 어떻게 저는 이 민주화 운동이라는 표현도 별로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뭐 반정부 운동, 반권력 운동 이런 데에 몸담았던 사람들이 일제하의 독립투쟁이나 아니면 육이오 한국전쟁 때의 호국 용사 같은 반열에 어떻게 같이 오를 수가 있습니까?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인 평가와 그리고 어떤 자신이 선택한 인생의 노선에 관한 이런 것의 문제지, 이것을 어떻게 민주화 운동을 국가의 세금으로 보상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애당초 민주화운동 보상법이라는 것이 잘못됐지만 이 민주화운동 보상법이라고 하는 것은 김대중 정권 초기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기준을 천구백육십구 년의 박정희 대통령 삼선 개헌 반대 투쟁으로 잡았습니다. 삼선 개헌, 유신 또는 뭐 긴급조치 또는 그 이후에 각종 권력에 맞서 저항한 이런 운동들을 모두 민주화운동이라고 싸잡아서 얘기를 하고, 그런 운동에 주도적으로 관여하거나 이, 이 희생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국가의 예산으로 보상하겠다는 것이 김대중 정권이 만든 민주화운동 보상법입니다. 이 보상법에 따라서 수많은 사람들이 많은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저는 일단 이것 자체가 잘못됐다고 봅니다. 왜냐? 어떤 시기에 국가의 진정한 위익을 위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 노선은 명백하게 역사적인 평가에 맡겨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박정희 대통령의 육, 저, 삼선, 천구백육십구 년 삼선 개헌만 한번 놓고 봅시다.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 개헌이 없었더라면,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진 유신 통치가 없었더라면 박정희 대통령의 장기 집권이 불가능했고, 만약에 그가 장기 집권을 하지 않았더라면 중화공업, 방위산업, 산림녹화, 새마을, 각종 이런 국가의 경제 발전을 가져온 핵심적인 정책이 추진되지 못했다고 판단합니다. 칠십 년대 진정한 이 나라의 근대화와 산업화, 중화공업화는 지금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고 있는 이 한국 산업의 토대, 뿌리, 이것은 박정희라는 사람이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장기 집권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삼선개헌이나 천구백칠십이 년의 시월 유신은 모두 다 합법적인 조치였습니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헌법을 바꾸고 통치 기간을 연장시킨 것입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논리대로 한다면 박정희 대통령의 천구백육십구 년 삼선 개헌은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바지한 것이었다. 자, 그렇다면 삼선개헌에 반대한 이런 대학생들의 투쟁, 반삼선개헌 투쟁, 유신에 반대한 투쟁, 반유신 투쟁, 이런 것들이 국가에 이바지한 국가 노선입니까? 아니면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개헌이나 시월 유신이 그런 노선입니까? 만약에 국가의 발전에 이바지한 것에 국가 세금으로 보상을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누구를 보상해야 됩니까? 반삼선, 반삼선개헌, 반유신 투쟁을 벌인 세력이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을 보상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가에 이바지했으니까. 경제 발전을 키워서, 경제 발전을 이뤄서 중산층을 키웠고, 그 중산층이 나중에 민주주의 운동의 토대가 됐다라는 점, 이것은 역사적으로 다 확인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중산층이 없이는 민주주의가 불가능하다. 전 세계의 많은 나라에서, 뭐 필리핀 또는 남미 많은 나라에서 다 증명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한국 민주주의 발전의 최대 공로자는 박정희 대통령이다. 자, 그렇다면 국가 예산으로 민주화 운동 또는 뭐 국가에 대한 기여 자체를 국가 예산으로 보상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만, 저는 그래서 박노해, 제가 신랄하게 비판하는, 비판하는 사노맹 사건, 남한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 사건의 핵심 주도자 박노해, 그 핵심 주도자이고 사회주의 혁명가이며 친북주의자라는 점에 대해서 박노해에 대해서 제가 신랄한 비판자이지만 박노해에 대해서 딱 하나 인정하는 것. 박노해는 그런 민주화 운동 보상금을 거부했다라는 점.
그가 남긴 어록을 제가 일 년 전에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과거를 팔아서 현재를 살지 않겠다. 제가 어저께 보내드린 동영상에서 장기표, 그저께 보내드렸죠. 장기표. 이 운동권 사쿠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가했던 장기표, 영원한 지혜야. 이 장기표도, 장기표가 나름대로 우리가 인정을 해, 해줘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그도 박노해처럼 민주화 운동 보상을 거부했다라는 점. 민주화운동 보상금을 타내기 위해서 가진 방법을 쓴 사람들을 그가 경멸한다는 점. 박노해나 장기표처럼 민주화운동은 나의 선택이었다. 그래서 역사적인 평가에 맡긴다. 이런 자세가 얼마나 떳떳하고 당당하고 옳은 것입니까? 두 번째, 오일팔 유공자도 올해부터 국민 세금으로 수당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오일팔 유공자라는 사람들은 오일팔 보상특별법에 따라서 만약에 오일팔 유공자가 되면 그 특별법에 따라서 돈을 일시불, 일시불 또는 이거, 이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생활지원수당은 받지 않았습니다. 생활지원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보훈처에서 지급을 하는 것입니다. 참전용사 수당 또는 이런 저 고엽제 피해자 수당 이런 것처럼 독립유공자 수당처럼 지금까지 오일팔 유공자들은 어떤 혜택을 받았느냐? 국가보훈처로부터 취업지원, 그 취업 가산점 받는 제도, 그리고 의료지원, 보훈병원을 이용을 할 수 있는 의료지원, 그 다음에 교육지원, 음, 교육, 이 학자금, 이 등록금 면제 이런 것들의 지원, 취업지원, 의료지원, 교육지원을 받았지만 독립유공자나 아니면 고엽제 피해자, 육이오 참전자 이런 사람들처럼 생활지원수당을 보훈처로부터 받지는 않았습니다. 왜냐, 이들은 오일팔 특별법에 따라서 일시불 또는 뭐 이런 형식으로 보상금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오일팔 유공자들에게도 육이오 참전자나 또는 저 고엽제 피해자, 독립유공자들처럼 생활지원수당을 확대 지급하겠다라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이 밝힌 정책입니다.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세 번째, 문재인 대통령은 육이오 참전 용사들을 위로하면서 뭐 각종 보훈, 뭐 또 뭐 국가 이 보훈은 제이의 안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유월 육일 현충일을 이틀 앞두고 열린 행사에서 육이오 한국전쟁에 관해서 북한의 남침으로부터 이런 비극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점, 이런 것들을 절대로 언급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국가보훈처를 국가반역처로 만든 이 죄과, 제가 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북한 정권의 지령을 받은 자의 활동을 찬양 고무하면 국가법상의 찬양 고무죄에 해당됩니다. 손혜원 의원의 아버지 손용우 씨는 북한에 밀입국해서 북한 정권으로부터 모종의 지령을 받고 한국전쟁 때 남한에 내려와서 여러 가지 남로당 활동을 한 것으로 한국의 경찰 당국이 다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그는 지난 정권에서 독립유공자가 될 수 없었던 것이죠. 이런 사람에게 독립유공자 훈장을 그 부인에게 직접 수여한 문재인 대통령, 국가보훈처를, 그리고 김원봉, 독립 상하이 임시정부에서 이 활동을 했습니다마는 해방 이후에 북한 정권에 가서 북한 정권 수립에 지대한 공을 했던 김원봉, 북한 정권의 검찰총장에 해당되는 검열상을 받았고 나중에는 최고인민회의에 고위직까지 올라갔던 김원봉, 그런 김원봉을 독립유공자로 만들어주겠다고 하는 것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국가보훈처를 국가반역처로 만들어버린 이 문재인 대통령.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육일 천안함을 포함한 서해 추모의 날 행사에 참석하지 아니하고 대구 칠성시장에 가서 동원된 지지자들과 쇼를 벌였던, 그리고 이 경호원이 기관총을, 기관총을 노출시킴으로써 많은 소동을 벌였던 이 일, 이런, 이런 일을 저질러 놓고 천안함 추모를 하지 아니하고 어제는 천안함 유족들에게 무슨 뭐 자신이 대단한 보훈에 관해서 생각이 깊은 대통령인 것처럼 쇼를 했습니다. 정치인 시절에는 천안함 폭침을 이 년 반 동안이나 부인하다가 대통령 선거에 앞, 선거를 앞두고 표가 급하니까 슬그머니 인정을 했던 문재인. 이래서 저는 문재인의 가증스러운 보훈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